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인스타는 진짜 오랜만에 켰네요. 그쵸? Hi, 안녕하세요. 아니, 최근에 올렸던 영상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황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켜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예쁘다고요? 감사해요, 다이, 다이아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최근에 그 아파트 올렸잖아요. 아, 다섯 명대 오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아파트를 올려가지고, 그 이제 유튜브 라방 보시던 분들은, 아, 제가 그때 했던 거 했나 보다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인스타 분들은 무슨 상황인지 모르시니까 당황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인사차, 안무 인사차? 네, 이렇게 켜봤습니다. <laughs> 엄청 무겁겠네요. 어, 원래 예쁘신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실물이 낫다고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가야금해요. 반갑습니다. 보고 올게요. 아니요, 보고 <laughs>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근데 막 엄청 놀림 많, 엄청 많이 놀리시더라고요. 막, 폴블랑코님 닮았다고. 저 폴블랑코님 좋아하는데, <laughs> 폴블랑코님 닮았다 그러고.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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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뭐, 이게, 이게 뭐 갑자기 엄청 길게 갑자기 뭐예요? 실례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주짓수 대회 삼 등으로 마무리했는데 한 페달 한 줄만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페이지 뭐였죠? 어, 이, 이 조율이 아닌가 봐요. <laughs> 그 뭐였죠? 아름다운 컴온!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깍! 아니, 그래서 저는 집단 지성의 힘을 활용해서 다음 날에 뭘, 뭘 올리면 좋을지 한번 혹시 신청곡이 있으신지 여쭤보려고 켜봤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뭘 하면 좋을까요? 다음 노래.
뭘 하면 좋을까요? 혹시 어울릴 만한 생각나는 곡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방금까지는 뭘 듣고 있었냐면요. 갑자기 또 알고리즘에 싸이 음원이 떠가지고 그거 싸이월드 노래 듣고 있었습니다. 아, See You Again. See You Again도 괜찮은데요? 그때 See You Again 말씀하시긴 했었는데. 어, 카리나 Up은 했으니까. 아, 데이식스 Happy. 데이식스 Happy도 괜찮네요. 연예인 해주세요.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이거요? 지하철 들어오는 노래. 지하철 들어오는 노래가 뭐죠? 환승 노래 말고요? 그건가요? 빠라바빰. 이런 거요? 아, 크리스마스 노래 해볼까요? 크리스마스 노래? 콜, 크리스마스 노래도 괜찮네요. 검은색 목도리요? 아, 가디건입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노래 할까요? 음, 그냥 See You Again go go go? See You Again. 아니, See You Again 노래를 자꾸 까먹어요. 자꾸 그 I'm not the only one 자꾸 글로 가더라고요. See You Again이 뭐였죠? See You Again. 아니, 있잖아. 이거 One Call Away잖아요. 그쵸? 그 가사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뭘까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Last Christmas. 유나님 신곡 못 들어봤어요. 죄송해요. K-pop Snowman. 아. 어, 괜찮은데요? Snowman 할까요? Snowman, 캐롤, Love Wins All은 유튜브 가셔서 들어주세요. 그것도 있잖아요. 아, 그 Merry Christmas Mister Lawrence 그거 좋아하긴 해요. 그거 좋아하시나요? 눈사람 정승환님 노래였나요? 아, 오늘 손 시렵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사람? 가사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가사를 알아야 할 수 있어요. 제가 무슨 노래인지 바로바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 Santa Tell Me. Santa Tell Me 옛날에 올리긴 했었어요. 혹시 못 보셨죠? 안녕하세요. Love Yourself. Love Yourself? 아, 이건 좀 옛날 노래 같고.
어, 외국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저, 어이. Thank you, thank you everyone. <laughs> 안녕하세요. 라이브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저 유튜브에서 자주 켰는데 인스타로 자주 안 켜가지고. 어서오세요. 아, 진짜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문어. 아, 위키드. 위키드 노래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없더라고요. 눈의 꽃. 어, 잘 어울리는데요? 이게 그 후렴이 뭐였더라요? 아, 그거다. 아, 오성님. 아, 인스타 라방 오랜만이죠. 눈의 꽃. 그 다음이 뒤, 아, 나, 나, 따리라란, 딴, 딴, 따라. 그거네. 눈의 꽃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너무 좋아요? 알겠습니다. 눈의 꽃 일단 메모하겠습니다. 닐리리아를 해달라고요? 닐리리아 하면 아무도 안 봐주실 거잖아요. 눈의 꽃 내일 유튜브 각이라고요? 좋습니다. 메모, 메모. 지금 아이디어 얻으러 왔어요, 사실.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아니, 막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밖에. 오늘 진짜 아까 군자, 아, 아, 아니, 지하철역 딱 도착해가지고 딱 내렸는데 비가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지하철역 내려가가지고 우산 사가지고 다시 올라갔는데 비가 그친 거예요. 그런 하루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산 하나 겟도 했다. 뭘 해볼까요? 눈의 꽃, 캐롤, 아까 눈사람 말씀 있으셨고, 드라우닝은 누구 노래일까요? 모르겠어요. 부산은 해가 떠 있어요? 지금 일곱 시인데 해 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의구. 아, 그니까요. 못 살아 정말. 알리의 서약. 어, 모르겠습니다. 흰눈 이루. 어? 흰눈? 아, 흰눈 이루. 자꾸 까만 안경밖에 기억 안 나요.
우주의 드라우닝. 모르겠어요. 아, 아, 다음 노래 혹시, 네, 다음 노래 선곡에 대한 고민을 함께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어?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어, 드, 들어본 것 같은데? 지나가다 본 적 있는데 인사하면 실례될까 멀리서 조용히 봤다고요. 저요? 진짜요? 언제든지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정말 깜짝 놀라긴 하겠지만 너무 반가울 것 같습니다. 알레노코. 어? 알레노코님 노래 우리 최근에 유튜브 라방에서 뭐 했었지 않아요? 뭐 했더라? 아, 반갑습니다. 아, 아름다운 나라 알죠? 아름다운 나라야 뭐 맨날 맨날 하죠. 비밀번호 사팔육. 뭐야! 오늘 공연장에서 보셨다고요? 아, 뭐야, 인사해주시지. 대박. 같이 보셨군요, 그 거상. 아, 곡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첫눈. 첫눈은 뭘까요? 첫눈? 첫눈이 뭐지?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켓몬스터 오에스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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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댓글이 늦어지냐고요? 설마 또 데이터가 잘 안 터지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꾸리스마스는 어떤가요? 꾸리스마스라는 노래가 있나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건가요? 오늘 딸 가야금 발표하고 왔나요? 아, 진짜요? 렉 걸린다고요? 아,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어, 저 이거 했었잖아요. 일 년 전, 일 년 전쯤에. 그거 조, 조회수 잘 나왔었는데. 왜냐하면 제가 그거 음치처럼 앞에 그래도 만약 막 이거 노래 이상하게 해가지고 <laughs> 놀림 잔뜩 받은 영상 릴스에 하나 있습니다. 엑소의 첫눈. 맞아요. 바로 그 노래예요. 그 노래로 아주 잔뜩 놀림을 받았었습니다. 아, 대박, 진짜. 어? 아, 진짜요? 아, 그 개인 댓글만 보이는 거면은 아마 나갔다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피리부예요. 반갑습니다. 나는 반딧불 모르는 노래예요. 죄송해요. 제가 모르는 노래는 못 해드려요. 아이돌 커버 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케이, 쑥대머리요? 쑥대머리요? <laughs> 잘 몰라요. 아이브. 가야금 말고 춤춰주세요. 예? <laughs> 예? 너에게 난 해질려? 어, 좋은데요? 어, 뭐지? 이거 오래된 노랜데? 너에게 나는 뭐죠? 너에게 난 어? 뭐지? 오래된 노랜데? 어, 모르겠어요. <laughs> 어, 어디서 잘못된 거지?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Fly to the Sky가 아름다운 나라잖아요. 저 뭐, 뭐 한 거죠, 방금? 오래된 노래 한 거 맞죠? 그러니까 너에게 난 그니까 자전거 탄 풍경하고 아, 이거 맞아요? 해질녘 노을처럼 바다리라란. 끝이 오래된 노랜데? 끝을 못 내겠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요렇게 연결해서 그냥 해, 하나 해볼까요? 오래된 노래도 풀 버전 올려달라고 많이 말씀해주시긴 하던데. Up 카리나 플리즈. 웅장한 거 해주세요. 아, 저도 근데 웅장한 거 오랜만에 해보고 싶긴 해요. 요새 너무 잔잔바리였죠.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쵸? 익숙하죠? 캐리비안의 해적. 웅장한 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 그 본 그게 있잖아요. 뭐였죠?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어, 뭐 좀 괜찮은 거 없나? 확 꽂히는 거? 눈의 꽃이 그나마 제일 지금까지는 베스트인 것 같은데요? 붐붐 베이스도 했고 해야도 했어요. 캐논, 캐논, 캐논. Up이요? Up도 했잖아요. 되게 엠알 빠지니까 되게 부끄럽지 않아요? <laughs> 나 뭔가 민망해. 야생화, 야생화도 또 박효신님 노래죠. 박효신님 노래 신청이 많네요. 역시 겨울엔 박효신님인가요? 안녕하시라요. 반갑습니다. 카리나님 목소리가 들려요? 아, 진짜요? I'm ready, uh, uh, I'm mine. <laughs> 이 년, 이야, 이 년도 아주 고전 명곡이죠. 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 어차피 일곱 시 반에 또 저녁 약속이 있어서 오늘 길게 할 예정은 없습니다. 예쁘시당 감사합니다. 어른, 아, 그 쏜디아님 어른, Faded, Faded가 뭐죠? 아, 뭔가 기계의 노래로 가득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쵸? 성시경님. 성시경님 노래도 했었고. 아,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엠마리 이천이. 안녕하세요. 음, 쏜디아님 어른? 한번 찾아볼게요. 노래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그거다. 눈을 감아보면 이거죠. 이거죠. 나나나나나나 이거죠. 어? 그 음정이 아니네. 너무 낮죠?
손디아님의 어른? 오케이, 요거. 아, 근데 눈의 꽃이 조금 더 와닿는 것 같긴 해요. 이게 살짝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첫눈 풀 버전? 근데 저 딱 그 부분밖에 몰라요. 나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밖에 몰라요. Faded? 그것도 뭔가 음정이 없었던 것 같은데? 들어볼까요? 어... 아, 이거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게 그 메인이 뭐지요? 뭐죠? 소령? 아, 난, 난 이거네. 아, 이거 다 내려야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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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그러면 나나나. 오, 이게 되게 심심하네요. 역시 기계음 그 느낌이 좀 안 나긴 하는데. 잠시만요. 알레너커 다 좋아하세요? 그 위에 그 앞에 전주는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그쵸? 이거 잘 어울리죠? <laughs> 네이버 팬카페 망간부. 아, 우성님 감사합니다. 아, 아유, 표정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오케이, 알겠습니다. Faded도 일단 그러면 메모장에 추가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또 좋아하시는 노래 한번 추천해주세요. Faded. 오케이. 가야금 소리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레나코 Wake Up 아시려나? 진짜 우성님 저랑 그 노래 듣는 취향이 다르신가 봐요. <laughs> 모르겠어요. 가슴으로 온다 모르겠어요. 곧 있으면 생일이 다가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리랑 옛사랑. 옛사랑은 모르는 노래인데요. 옛사랑이 뭘까요? 첫사랑은 아는데. 언니님이 서른쯤에, 서른쯤에가 뭐죠? 가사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진짜 서른쯤에 진짜 남일 같지가 않다. 제 얘기네요. <laughs> 가야금해요. 아, 반갑습니다. You are beautiful. Thank you. 시월의 마지막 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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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또 하루 사라져간다. 시월의 어느 마지막 밤인가 그거는 시월이 지났으니까 지나야 될 것 같고요. 프리스타일도 이미 했는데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그래도 만약부터? 아, 그래도 만약 보컬 빼고 가야금으로요? 그래도 만약 이게 뭔가 살리기 애매해서 제가 그때 보컬로 했었나 보다. 근데 잔뜩 놀림을 당해버렸죠? 네, 십이월에 맞춰서 이제 다음 곡으로 뭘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핑크베놈 잠깐 들려드렸습니다. 외국분이 제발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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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laughs> 캐롤송이요. 캐롤송. 알겠습니다. 그럼 캐롤송, 눈의 꽃, 첫눈, 약간 이런 눈이랑 겨울 캐롤 관련된 걸로 다음 곡 한번 준비해볼게요, 여러분. 아이디어 감사했습니다. 그럼 즐거운 저녁 되시고 <laughs> 우성님 죄송하고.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Yes, you welcome. 예, 감사합니다. 눈의 꽃이 제일 좋, 좋을 것 같아요. 아, 스노우맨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 좋은 밤 되세요. <laughs>